브라이스미첼 선수를 한번 저한테 주신다면 제가 새로운 시대의 랭킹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훌륭한 경기력으로 이젠 랭킹 진입에 다시 도전할 위치에 온 최두호 선수입니다. 한국인 선수라서가 아니라 객관적으로 이번 경기를 보면서 감탄을 한 장면이 많았는데 이제껏 최두호 선수의 경기 중 가장 훌륭한 경기력이 아니었나 생각하고 브라이스미셸을 상대로 이런 경기력을 보일 수 있다면 많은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경기였던 RGO전에선 초반엔 확실히 몸이 무거운 모습을 보였었죠. 프리뷰에서 말씀드렸듯 오랜만에 경기라 그런지 감각을 찾아가며 경기가 더 잘 풀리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번 경기는 본인이 몸 상태가 좋았다고 한 것처럼 확실히 시작부터 컨디션이 좋아 보였습니다. 일단 상성 자체는 최두호 선수가 할 수 있는 것이 아주 많은 괜찮은 매치업이었습니다. 차근차근 보겠지만 랜도에는 가드를 단단하게 굳히고 원거리에서 옵션이 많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클린치 상황이나 지저분하게 경기가 흘러가지만 않는다면 무난한 승리를 예상하긴 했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발전된 스킬 세트을 보여줄 거라곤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경기의 시작은 평상시처럼 랜도에가 타이트한 압박을 준비했죠. 하지만 이미 첫 컨택에서 최두호 선수의 앞손 어퍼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번 경기를 준비하며 숙제를 정말 잘해왔다고 생각했던 부분으로 랜도에어 같이 가드를 단단하게 올리고 압박을 해주는 선수들은 잽이나 원거리에서 길게 찔러넣는 공격보다 포켓 안에서의 훅싸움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킥 옵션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프론트 킥을 내는 장면을 종종 볼 수 있지만 거의 무시해도 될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선수들을 상대하기 위해선 바디를 공략해주는 것과 앞손 볼륨을 높여주며 거리를 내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경기 전반적으로 바디는 앞손 뒷손 할 것 없이 잘 두드려주었습니다. 뒷손이야 백 스텝을 하는 상대와 가까워지기 때문에 좋은 거리가 나오지만 그보다 앞손 바디가 묵직하게 잘 들어갔는데 커리어의 공백기가 길었던 만큼 기존의 단조로운 모습이 아니라 다양한 무기를 장착한 모습이 단적으로 드러나는 장면이 아닐까 합니다. 다시 첫 컨택을 보면 잽을 내고 최두호 선수가 숙여주죠. 이번 경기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으로 경기 내내 이런 식으로 숙여주는 장면이 많이 나왔는데 뒷손이 무거운 최두호 선수의 스타일상 상대의 백 스텝을 유도하기 수월한 페인트로 작용할 수도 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이번 경기의 맞춤 전략으로 랜도의 뒷손 훅을 피해주기 위해서일 겁니다. 경기 내내 이렇게 숙여주는 장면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상대를 잘 분석하여 경기를 준비한 모습이라 생각하고 거기에 가드 사이를 뚫을 수 있도록 근거리에서 어퍼를 준비했다고 봐야겠죠. 컨비네이션을 보면 자신이 마지막까지 공격을 낸 후에 무리하지 않고 들어가지 않던가 아니면 먼저 underhook을 파고 바로 밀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더 먼 거리에서의 타격 테크닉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상대가 좋아하는 영역에서는 무리를 하지 않는 모습이죠. 또 프리뷰에서 뒷손으로 시작해 압박을 들어가면 오프닝을 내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것 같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데뷔 초 하이프를 많이 받던 시절 화끈한 넉아웃으로 경기를 끝내야겠다는 강박이 아니라 이젠 진짜 이기는 경기를 하려는 베테랑의 모습이 보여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굳이 설명을 해보자면 이번 경기엔 최두호 선수가 냉정하게 참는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예전에 최두호 선수라면 유효타를 내고 밀고 들어갈 법한 상황에서 사이드 스텝을 밟으며 각에서 아예 빠져버린다든지 아니면 아주 이상적인 타격 리듬으로 칠 땐 치고 빠질 땐 빠져주는 모습이 타격의 흐름을 잘 읽었다는 느낌이 들죠. 또 가드를 단단하게 굳히고 투박한 압박을 하는 습관이 있는 랜드웨어를 상대로 경기 내내 뒷손 단발을 아주 많이 던져줬고 효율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았습니다. 이런 점 역시 상대가 원거리에서의 공격을 내는 옵션이 많지 않고 무리해서 들어오면 치고 빠져버리겠다는 자신감에서 나온 전략인 것 같은데 예전과 다르게 가벼운 느낌보다는 확실히 전반적으로 묵직해졌다는 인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를 프리뷰하며 최두호 선수와 같이 뒷손으로 잘 받아주는 파이터들은 상대의 앞손을 끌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기본적으로 잽이 날카롭게 잘 들어가기도 했고 킥도 좋은데다가 아무래도 뒷손 단발로 거리 싸움에서 계속 이득을 보는 시퀀스가 많았기 때문에 랜드웨어의 앞손을 끌어내는 것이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장면을 보면 확실히 상대의 앞손을 끌어냈을 때 최두호 선수의 입장에선 더 좋은 거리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선 클린치도 아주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 상체가 가까워지는 장면에선 성실하게 먼저 underhook을 파거나 neck clinch를 잡아줬고 덕분에 떨어지면서 오히려 최두호 선수가 좋은 타격을 집어넣을 수 있었습니다. 랜드웨어의 knee kick에 몸을 살짝 틀어주며 데미지를 흘리는 센스 역시 좋았죠. 첫 takedown이야 데미지가 있어 정신이 없었다 치고 두 번째 클린치에서 outside trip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RGO전에서도 이런 장면이 두 번 정도 나왔었는데 서로 몸이 엉켜 붙은 상황에서 상대를 넘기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많은 수싸움이 오고 갑니다. 다리와 허리를 뒤로 빼 중심을 잡고 그립을 지지대 삼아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게 기본이고 아주 잠시라도 상대의 집중력을 흐트려 놓지 않으면 이안 게리와 샤프캇의 경기에서 본 것처럼 생각보다 상대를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예시가 마카체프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사루키안전을 보면 서로 50-50 상황에서 knee kick을 유도한 후에 발목을 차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두호 선수의 전반적인 MMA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엿볼 수 있는 장면으로 랜드웨어가 한쪽 팔을 옮겨 허리에 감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outside로 걸어 넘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넘긴 후에 사이드에서 full mount로 올라가는 장면이 두 번 나왔는데 크게 어려움 없이 좋은 포지션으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백에서 turtle로 무게를 걸어주는 장면이나 상대가 움직여주는 방향 그대로 함께 돌아주는 모습도 아주 안정적이었고 결국엔 crucifix에서 무난한 TKO 승리가 나왔습니다. 현재까지 UFC에서 보여줬던 가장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라고 생각하는데 승리와 함께 브라이스 미셸을 call out했고 바로 반응이 왔기 때문에 성사될 가능성이 많은 매치라고 생각합니다. 랭킹도 스타일도 괜찮은 상대라고 생각하고 솔직히 얘기하면 랭킹 진입을 노리는 입장에서 랜드웨어 정도의 선수는 당연히 잡아야 했습니다. 진짜 랭커들과의 대결을 통해 경쟁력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면 좋겠고, 끝으로 이번 경기에서 그나마 위기의 장면을 꼽으라면 스피닝 엘보에 또 당했죠. 저번 경기도 그렇고 한국인 팬들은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식겁했을 겁니다. 또 그나마 정타를 허용했던 시퀀스를 보면 뒷손으로 시작해서 밀고 들어가는 장면에서였습니다. 3라운드에 나왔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경기의 페이스 자체가 높았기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몸이 더 무거워지지 않았나 싶고, 이번 경기는 뒷손 단발에 힘을 많이 싣고 냈던 만큼 평상시보다는 에너지 소모가 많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난전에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과 체력적인 부분만 증명이 된다면 랭킹 진입뿐만이 아니라 상위 랭커의 자리도 노려볼 수 있을 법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럼 분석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곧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